안녕하세요. 오늘은 AGI, 즉 범용 인공지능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. AGI는 특정 분야에 한정된 기존의 인공지능과 달리 인간처럼 다양한 문제를 스스로 이해하고 해결할 수 있는 인공지능을 뜻합니다. 쉽게 말해 학습과 추론, 그리고 창의적 사고까지 가능하도록 설계된 인공지능입니다. 현재 우리가 사용하는 AI는 제한적인 기능을 가진 협의의 인공지능으로 AGI는 그보다 훨씬 더 높은 수준의 자율성과 적응력을 지닌 기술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. AGI가 발전하면 의료, 교육, 과학, 연구 등 많은 분야에서 혁신적인 성과를 가져올 가능성이 큽니다. 하지만 동시에 윤리적 문제와 통제의 중요성도 함께 제기됩니다. 발전 방향에 따라 큰 혜택을 줄 수도 위험을 초래할 수도 있기 때문에 신중한 접근이 필요합니다. AGI, 우리의 미래를 바꿀 기술, 앞으로 어떻게 발전할지 주목해야겠습니다.